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할 내용은 진영중흥4차 에코시티 분양권 매물이 되겠습니다. 31평형에 급매물로 나와 있는 마피 500만원의 분양권 매물이 되겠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약표입니다. 요약표를 보시면 중흥 4차 에코시티 31평형이고요. 중층 매물입니다. 에어컨이 두 개 옵션 들어가는 거 체크 꼭 하셔야 되고요. 급매물 남동향 매물입니다. 마피 500만원에 나와 있는 분양가 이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단지 배치도 보시면서 같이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쪽이 주천강이 있는 곳이죠. 주천강이 있는 곳 북쪽이 되겠고요. 이쪽이 남쪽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1평형이 위치를 하는 동을 보시면 여기 115동, 116동, 118동 이렇게 31평형이 3개 동으로만 단일 평형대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0세대가 나와 있죠. 1521세대 중에서 200세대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3개 동이 장점이 많죠. 일단 주출입구 근처에 있기 때문에 진출입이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리고 승큰과도 가까워서 아주 편리하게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이 보행자 도로 쪽도 가깝고요. 뒤에 근린생활 시설과도 거리가 가까워서 모든 것이 좀 편리합니다. 일단 단지 북동쪽, 단지의 북동쪽에 위치를 하는 것이 또 특징이 되겠고요. 이쪽 보행자 도로를 통해서 육교 건너서 초등학교, 중학교나 또 상권들을 이용하시기도 편한 그런 장점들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물의 위치 정확하게 봐드릴게요. 115동의 2호 라인, 안쪽 라인입니다. 네, 이렇게 view가 나오죠. 네, 멀리까지 view도 나오지만 물론 뭐 바로 앞쪽은 조금 막혀 있습니다만 옆으로 좌우측으로 해서는 충분히 각도가 나옵니다. 장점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중층이기 때문에 한겨울을 예상을 해볼게요. 일단은 전망은 앞동은 바로 앞동이기 때문에 약간은 좀 뭐 장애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만, 간섭을 좀 받을 수는 있습니다만, 일단은 그 중층이기 때문에 앞동과의 거리가 있더라도 남향으로 한겨울에 해가 아주 낮게 넘어갈 경우라도 햇살은 무조건 들어온다고 보셔야 돼요. 중층 매물이기 때문에 앞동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동간거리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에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타입의 평면도 보시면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일단 그 중흥 4차가 가지는, 진영 중흥 4차가 가지는 장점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여튼 특징이요. 모든 라인들, 전동의 라인들이 모두 2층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1층이 다 필로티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2층을 선호하시는 분들, 사생활 보호도 되면서 층간 스트레스, 소음 스트레스도 덜 받는 2층이 모두 1층이 필로티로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고요. 그리고 모든 전 세대가 타입마다 모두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장점이라고 봐야겠죠. 자, 그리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오늘 본건 매물 인수를 한다고 했을 때 얼마면 인수가 가능한지를 계산을 해봐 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기준층 이상이죠. 당연히 기준층이 8층부터니까요. 자, 얼마 들어가 있죠? 2490만 원인가요? 2490만 원이 일단 계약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2490만 원이요. 더해 볼게요. 2490만 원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여기 보시면 195만 원이죠. 계약금과 중도금 확장비가 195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하면 2685만 원이 되겠죠. 2685만 원에 에어컨이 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80만 원 또 더해야 돼요. 80만 원. 자, 2765만 원이 되겠고요. 2765만 원. 네, 점이 틀렸네요. 자, 2600 이렇게 되겠죠. 2765만 원이요. 자, 여기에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를 해야 되겠죠. 마피니까. 마피가 500만 원이니까 마피 500을 하게 되면 2265만 원. 네. 2265만 원만 있으면 본건 매물을, 분양권을 인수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2265만 원입니다. 자, 현장 사진입니다. 저희가 1월에 촬영을 했던 건데요. 지금 여기가 보시는 곳이 206동이고요. 205동, 204동 이렇게 갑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206동, 5동들은 육교 근처이기 때문에 생활권이나 초등학교 저학년이라든가 또 생활권을 좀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 향후에 어떤 학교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야 되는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은 이쪽을 좀 선호하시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쪽 동들은 나름대로 또 가치, 상승 가치가 조금 있지 않겠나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네요. 일단 중흥 4차 에코시티 31평형의 중층 2호 라인이고요. 그리고 마피가 500만원, 에어컨이 2개가 들어가는 아주 괜찮은 매물 115동 매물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그 중흥 4차 에코시티 매물 많이 보유 중에 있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은 매물 또 여러분들에게 맞는 매물 찾아드릴 거고, 또 아직 저희한테 매물 맡겨주시지 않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맡겨주시면 이쁘게 만들어서 좋은 분 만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요, 창원 김해 부동산 전문 네이버 카페 발품부동산 TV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발품부동산 TV라고 검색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동영상 모아서 보실 수 있는 네이버 TV 채널이 있어요. 이건 구독 신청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도 있고, 또 동영상 보실 때마다 수고했다고 구독 있죠? 하트 표시 한 번만 좀 눌러주세요. 공감 표시 눌러주시면 또 저희가 힘이 나서 더 열심히 할게요. 그리고 <laughs> 발품부동산 TV 카페에 가입하시면 창원 김해에 있는 모든 부동산 정보들 저희가 다 총망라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세라든가 아파트 시세라든가 아파트 분양정보, 분양권 매물, 오피스텔 분양정보, 상업용 분양정보, 뭐 여러 가지 정보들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가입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의 좋은 정보들도 같이 공유해 주세요. 내 집 마련 그리고 투자의 어떤 틀로 만들어 가고자 하니까요. 좋은 정보들 나눠주시고 또 좋은 정보들 많이들 가져가시고 해서 여러분들이 커뮤니티 장으로 좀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혼자만의 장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카페로 만들고 싶네요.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진영중흥4차 31평형 급매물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